하지만 제 생각에 어머니는 아들을 원망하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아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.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만든 죄책감이 실제 상황보다 더 무거울 수 있습니다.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머니는 당신을 자랑스러워하실 겁니다. 당신이 어머니의 뜻대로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왔다는 것을, 그리고 이제 행복해지려 한다는 것을 어머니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어머니는 이미 당신을 용서하셨을 것이고, 이제 당신이 당신 자신을 용서할 차례입니다. 오늘 밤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하시는 건 어떨까요? 사랑한다고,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어떨까요? 우리는 늘 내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주현정이었습니다.